어때? 이게 더 나아? 아님 이게 더 나아?
글쎄, 난 그 앞에 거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.
아니, 그래? 근데 이건 색깔이 너무 어두워서 난 밝은 색이 더 잘 받잖아.
그래, 뭘 입든 단정하고 얌전하게 입고 나가. 알지?
걱정 마샹! 이미 구두랑 메이크업까지 단정한 컨셉으로 다 세팅해 놨으니까.
근데 난 왜 이렇게 걱정이 되는 거니, 풍금아?
아휴, 솔직히 나도 많이 걱정이야, 언니.
치, 뭐래? 아, 그리고 내가 쓴 소설도 가져갈 거야. 정성 들여 사인해서 선물해드려야지.
그쪽 부모님들이 젊은 사람들 로맨스 소설 좋아하실까?
아니, 좋아하시겠지. 엄마랑 이모도 재밌어 했잖아. 게다가 나랑 재민 씨 얘기가 담겨있는 소설이라고 하면 좋아하실 수밖에 없어.
아유, 진짜. 암튼 진짜 못 말린다, 못 말려. <laughs>
그래, 잘 챙겨서 가지고 나가. 보리 너가 쓴 첫 소설인데 널 소개하는데 그보다 확실한 게 어디 있겠니?
그치, 엄마? 아, 가만. 뭐라고 써드려야 하나? 뭐라고?
풍금아, 보리는 아침 안 먹겠다던?
아유, 안 먹겠대요. 몸맵시 안 난다고 굶겠대나 뭐래나?
아유, 참. 강림아, 이제 너희도 결혼 날짜 잡아야 하는데 선혜가 별말 없니?
네? 아, 네.
아, 결혼 앞두고 혼자 고민하지 말고 우리랑 같이 상의하라고 해. 야, 네 엄마가 선혜 친정 엄마처럼 결혼 준비 돕겠댄다. <laughs> 그치 언니?
그야 애들 의견을 먼저 들어봐야지. 선혜더러 언제 한번 들으라고 해. 요즘 바쁜지 도통 전화도 연결이 안 돼서 말이야. 어디가 아픈 건 아닌가 싶어 걱정도 되고.
지난번에 체한 것 때문에 그래? 언니, 그때는 쭈니 엄마 때문에 체했던 거였지. 아유, 그 여자가 어지간히 사람 불편하게 했어야지. 진짜 어쩌다 우리가 그런 여자랑 엮여가지고 진짜. 어우, 어우, 어우.
엮이다뇨, 이모?
응? 너한테 얘기 안 했나? 네 사무실에서 일하는 그 슬아 학생 말이야.
한슬아 씨가 왜요?
그 학생 아버지가 예전에 형부랑 같이 사업했던 그 직장 후배였대요. 그 인연 정말 놀랍지 않냐?
그럼 그때 돌아가셨다는 그 후배분이...
그래, 우리도 얼마 전에 알았다.
그래서 네 엄마가 슬아 학생 엄마를 초대해서 저 선혜랑 다 같이 저녁을 먹었거든. 아니, 그런데 그 여자가 그 옛날 얘기를 그냥 꺼내면서 그냥 분위기가 확 다운되는 바람에 나 결국 선혜 엄청 체하고 난리도 아니었다, 야.
어머니, 제가 말씀드렸던 서보리 씨예요.
처음 뵙겠습니다. 서보리입니다.
반가워요. 우리 재민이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 어떤 아가씨인가 궁금했는데 <laughs> 듣던 대로 귀여운 아가씨네요.
네? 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재민이가 왜 보리 씨를 좋아하는지 단박에 알겠네요.
이건 제가 쓴 소설인데요.
어머, 보리 씨 소설이에요?
재민 씨랑 만나게 된 걸 소재로 쓴 소설이에요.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 꼭 한번 읽어주세요. 제가 사인도 했어요.
어머나, 멋져라. 고마워요. 잘 읽을게요.
그럼 식사 주문할까요?
그래, 그러자. 보리 씨, 메뉴 골라요. 잠깐 통화하고 온다는 녀석이 왜 이렇게 안 와? 오늘 불편하죠?
아니에요. 실은 걱정 많이 했는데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왜요? 내가 반대라도 할까 봐서요?
네, 그러실 줄 알았어요.
아, 아들이 좋아하는 아가씨인데 내가 왜 굳이 반대를 하겠어요. 젊을 때 서로 좋으면 만나고 연애도 하고 그러는 거죠. 꼭 결혼할 사이가 아니더라도요. 그쵸?
네?
그러니까 보리 씨는 마음껏 즐겨요. <laughs> 젊고 좋을 때 아름다운 추억도 많이 만들면서. 대신 일 커지지 않게 항상 조심은 하고. 난 그것만 약속해주면 돼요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죠?
어머니.
어머나, 갑자기 어머니라고 부르니까 좀 그렇다. 보리 씨, 그냥 오 여사님 이렇게 불러주면 좋겠는데? 그게 나도 듣기 편하고.
네? 네.
<laughs> 아우, 이렇게 말이 통하니까 더 이쁜데?
저 없는 사이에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하세요?
넌 보리 씨 혼자 놔두고 무슨 통화를 이렇게 길게 하니? 매너 없이.
보리 씨, 우리 어머니랑 무슨 얘기 했어요?
아, 그냥 이런저런 얘기요.
네 흉봤다. 아주 못된 녀석이라고.
설마요.
<laughs> 두 사람 잘 만나봐. 예쁘고 좋은 거 많이 보러 다니고. 알았지?
당연하죠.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잘 만나겠습니다.
그래. 아, 그럼 난 이만 일어나야 되겠다. 다른 약속도 있어서.
어머니, 제가 밖에서 불러드릴게요.
아, 아니야. 내가 부르면 돼.
<laughs> 지금부터 두 사람 데이트해. <laughs> 보리 씨, 오늘 반가웠어요?
네, 조심히 들어가세요.
들어가세요, 어머니. 거봐요. 우리 엄마도 보리 씨 매력 알아볼 거라고 했죠?
네.
아이고. 어, 보리 왔다. <laughs>
잘 다녀왔어?
야, 그래, 보리야. 저, 양본부장님 어머님은 어떠셔? 너 마음에 들어해? 혹시라도 너한테 막 뭐라 그러진 않았고?
야, 풍구마.
좋은 분이셔. 우아하고 품위 있고 멋있고. 그리고 내가 마음에 드신다면서 예쁘게 잘 만나라셨어.
오, 야, 그러니까 교제 허락 받았다?
그럼 물론이지.
아, 다행이다. 혹시나 하고 걱정했는데.
뭘 걱정했는데 엄마?
혹시라도 내 딸 진가를 못 알아보면 어쩌나 걱정했지. 괜한 기우였다만.
그래. 실은 나도 걱정 많이 했어. 아니, 혹시라도 내 조카 면박당하고 올까 봐.
별 걱정을 다 했네. 엄마, 나 피곤해서 들어가 쉴게.
그래, 어서 들어가서 쉬어.
응.
아휴, 언니, 이제 한시름 놓겠다?
그래, 보리제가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그냥 한나절 만에 얼굴이 반쪽이 다 돼서 왔네.
아휴, 당연하지. 그냥 첫인사도 힘들고 불편한 자리인데 상대가 어떤 집안이야? 어우, 나라면 정말 5분도 못 버티고 기절했겠다.
그러게.
언니, 쟤 보리 나갈 때 선물한다고 소설 들고 안 나갔어?
글쎄다, 그걸 왜 그냥 들고 왔을까? 긴장해서 드리는 걸 깜빡했나?
그러게.
그러니까 보리 씨는 마음껏 즐겨요. <laughs> 젊고 좋을 때 아름다운 추억도 많이 만들면서. 대신 일 커지지 않게 항상 조심은 하고. 난 그것만 약속해주면 돼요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죠?
보리 씨, 어머니가 보리 씨를 아주 마음에 들어하세요. 그럼 푹 쉬어요. 좋은 꿈 꾸고요.
네, 재민 씨도 쉬세요.
오, 서보리. 야, 오늘 양본부장 안 만나고 공부만 하네. 응?
아, 오늘 우리 재민 씨 회의가 많아서 바쁘대.
우리 재민 씨? 그래. 교재 허락 받았는데 마음껏 못 만나서 섭섭하겠다.
어. 아, 대신 오늘은 하루 종일 공부만 하려고.
양본부장이 대단하긴 하다. 보리 널 이렇게 바꾸는 걸 보면. 응? 아이고, 오늘은 준이 엄마가 없나 보네.